Let's Make Love. 필명 너무 예뻐요. LG헬로비전 들고 계시네요. 4,715원이고요. 지금 비중 5%입니다. 향후 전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알겠습니다. 그동안 좀 시세를 폭발적으로 단기간에 쫙 냈던 종목입니다. 전문가님, 지금 살짝 좀 손실권에 있는 종목이고요. 뭔가 불타게 하다가 어떡하지? 빠졌네 하시는 상황인 것도 같은데 전망을 좀 알려주셔야지 대응 방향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본 사업에 대한 부분은 이제 케이블 TV입니다. 우리 케이블 TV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테마로 부각이 될 수 있을까요?
그쵸.
OTT, 오버더탑, 넷플릭스 혹은 뭐 국내 뭐 웨이브나 뭐 티빙이나 뭐 이런 플랫폼들이 이제 부각이 되는 시점이 또 도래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제 LG 헬로비전은 케이블 TV 방송 사업을 영위하다 보니까 이런 컨텐츠 쪽으로의 뭔가의 테마가 부각될 때 좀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럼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더불어서 LG 헬로비전이 LG그룹의 이제 자회사거든요. 계열회사인데 대주주가 LG U+입니다.
음.
그래서 LG, LG U+ 그리고 LG 헬로비전을 통해서 어떤 신사업을 추진하느냐를 보니까 전기차 충전 사업을 LG그룹에서 조금 이제 입맛을 돋구고 있는데, 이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LG 헬로비전의 사업 목적을 전기차 충전 관련된 부분들을 추가하고 그쪽으로 지금 테마를 좀 붙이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 충전 테마라는 게 사실 하루아침에 없어질 테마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너무 날씨가 춥고 미국의 한파 때문에 전기차가 지금 시동이 안 걸리고 이러면서 또 2차전지 관련주들 뭐 판매 저조에다가 리튬 가격 하락하고 전기차 자체적인 섹터가 지금 수급이 굉장히 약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제 반도체가 고공행진을 기록하다가 반도체가 꺾이면 또 다시 바닥권에 있는 2차전지, 전기차 충전 이런 쪽 섹터가 다시 움직일 여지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LG헬로비전 본 사업적으로 매출액에 대한 부분들이 좀 견고하게 나오고 있는 회사니까요.
그쵸. 음.
앞으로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 전기차 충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잘 이슈를 체크하시면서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은 현재 저는 LG헬로비전을 대시세 초입의 눌림목 구간에서는 물량을 더 확보하셔도 좋다, 이렇게 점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전기차 충전 테마주로 9,900원까지 폭등했었던 끼와 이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9,900원 대비 3,000원까지 마이너스 65%의 매를 선제적으로 맞았습니다. 자, 그렇게 과대낙폭 구간에서 매수하는 거 오케이. 과대낙폭 저점 매수 오케이. 그런데 저점에 매수하면 단점이 뭡니까?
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걸 투자자분들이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기다리기가 어렵죠.
근데 이 종목에 보이지 않았던 대량 거래가 터졌던 날이 언제죠? 자, 바로 1월 15일 월요일이 대시세 초입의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 대시세 초입 만들었던 캔들의 시가 라인이 얼마냐? 대략 3,490원 캔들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과거의 고점 대비 65%의 폭락을 겪었다. 더 이상 하락할 구간이 없다. 저점을 확인했다. 그리고 바닥에서 기간 조정 횡보 보이면서 시장에서 잊혀져 가던 종목이었는데 갑자기 최근에 다시 전기차 충전 테마주로 3,490원 위로 대량의 거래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자, 지난 뭐 일주일 넘게 뭐 거래일로 따지면은 7거래일 정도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거래를 3,500원에서 5,200원까지 거래를 회전시켰는데 그 회전시킨 주체들의 평단가가 얼마보다 높을까요? 대략 3,490원보다는 평단가가 높다라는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님 비중이 지금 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과거에 9,000원까지의 폭등을 반납한 3,200원 가격을 이제 기준 잡고요. 3,200원에 손절 잡고 그리고 3,500원 부근까지 눌러준다면은 3,000원 중반 가격에서 평단가를 낮추고 다시 한번 이 상한가를 기록한 캔들의 우리 종가 라인인 4,400원 캔들과 그리고 상한가 이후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 4,150원 캔들을 여기서의 저항대를 저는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님 평단가는 자, 윗꼬리 달고 차익 떨어진 4,700원 가격대가 좀 평단가인데요. 지금의 가격을 좀 풀이하면은 자, 폭등하고 급등하니까 따라잡았는데 윗꼬리 달고 차익 실현이 떨어지고 추세를 이탈함에도 불구하고 초기 대응을 못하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기준 캔들, 세웠던 캔들의 눌림목 가격인 3,200, 3,500 기준 잡고 평단가를 낮추고 그리고 반등 나올 때 4,150원, 4,400원까지 목표가 대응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비중 5% 되지 않기 때문에요. 일단 3,500원 눌러주면 3,000원 중반 가격 평단가를 좀 낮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전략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